반갑습니다. 김회재 국회의원입니다. 2024년 갑진년 새해 인사 올립니다. 힘들고 고단했던 한 해 하루하루 최선을 다해 달려오신 노고에 따뜻한 위로와 격려와 감사를 보냅니다. 저에게 항상 과분한 사랑과 성원을 보내주신 데 대해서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. 2024년 청룡의 해를 맞아 힘과 행운이 가득한 한 해 되길 바랍니다. 더 따뜻하고 행복한 일만 여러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저도 여러분과 함께 2024년 하나된 여수, 담대한 도전을 위해 여수의 숙원 사업들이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의정활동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유능하고 비전 있는 정치, 청렴하고 정직한 정치, 따뜻하고 겸손한 정치의 초심을 절대 잃지 않겠습니다. 정의와 사랑이 강물처럼 흐르는 세상, 더 나은 여수를 우리 여수 시민들과 함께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여러분들의 가정과 일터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감사합니다.